동일한 가정에서 태어난 자녀들이라도 출생 순위에 따라 성향이 다르다. 즉 맏이, 둘째 아이, 셋째 아이 등 위치에 따라 그 행동 방식이 달라진다. 이는 어른이 되어 사회활동을 하는데 영향을 미치게 된다. 맏이는 태어나면 둘째가 태어나기 전까지는 독자로서 부모의 관심을 독차지하고 살다가 동생이 태어나면 독차지하고 살던 그 자리를 빼앗긴다. 하지만 첫째인 맏이는 계속해서 첫째가 되기를 원하며 독차지했던 사랑의 자리를 고수하려고 하지만 독차지할 수 없을 때는 다른 방법으로 관심을 끌려고 한다. 이렇게 첫째는 사회적이거나 자립적인 태도로 자신의 위치를 확보하려 하는 것이다. 사회성과 자립성 발달이다. 둘째로 태어난 아이는 자라면서 첫째와 부딪히거나 져주면서 지낸다. 그러한 탓으로 둘째는 좀 더 공격적 아니면 수동적이든지 하는 습관이 생긴다. 셋째가 태어나면 상황이 또 달라진다. 셋째는 자기가 제일 어리고 약함을 알고 약한 모습을 보이며 두 형제들의 권리와 특권을 빼앗으며 성장하는 편이다. 셋째가 태어난 후 둘째는 첫째와 셋째의 중간에 끼이게 되어 불공평함에 영향받으면서 성장을 해나간다. 이렇게 같은 가정에서 태어난 자녀들이라도 출생 순위에 따라 성격이 달라지는데, 이는 어른이 되었을 때 사회와 상호작용을 하는데 영향을 미치게 된다.